변상민이 미끄러지지만 않는다면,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네.
블루코너 오동현 선수 입장.
네네.
레드코너 김현성 선수 입장. 이번 경기 주심은 고민규 심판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말씀해 주신 대로 Road to 영웅이
네. 네. 모두 다 이영웅, 이영웅.
네.
지금 프로들이 <laughs> 이영웅 프로일까봐 저 벌벌 떤다는 <laughs> 얘기가 있던데.
어.
네. 아, 지금 장난 아닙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 이번에는 육십이 점 오 킬로그램.
네. 김현성 대 오동현.
네.
네. 자, 김현성이 아직 케이엠엠에이 승이 없어요.
음.
중삼입니다. 근데 제가 novice 주니어를 뛰면 어떻겠냐고 몇 번이나 얘기했는데 이상도 원장님이 쟤는 그런 애 아니라고.
네.
어.
아, 네. 성인이랑 뛰어도 된다. 네.
강하게 키우시는군요.
네.
오, 풀 마운트 등 높습니다.
자, 바로 쳐냅니다.
아, 네, 바로 일어났죠.
아까도 이 부에서 이 두, 아, 삼 부에서 이 두 팀이 붙었었죠?
음.
네.
유라팀매드와 나중에 무릎 부상 당한.
네, 네, 네.
그쵸, 그쵸.
좀 안, 안타까웠어요.
시작하자마자. 예.
네.
일 분 경과.
자, 밀어냅니다. 케이지로.
네.
자, 떨어지고.
오우.
저 김해율하팀매드, 팀 오르카 둘 다 김해유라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 자, 대구까지 싸우러 왔습니다. <laughs>
또 같은 지역이기 때문에 그 라이벌 의식이 더 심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자, 머리 죽여주고요.
네.
그립 잘 잡고 빠져나옵니다.
자, 오동현 선수는 항상 좀 급하게 시합을 신청해서 결과가 좀 좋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준비 기간을 많이 가졌거든요.
이 분 경과.
빨리 신청해서.
자, 떨어지고.
오우.
어우!
어, 네, 정면 승부.
그쵸?
원래 제 기억에 김현성 선수는 좀 더 볼륨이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네네.
조금 더 스타일이 약간 달라진 것 같습니다.
네. 엉덩이를 케이지에 붙여야 되는데 너무 멀어요.
네.
네.
자, 머리 밀어내면서 위치 돌려냅니다.
십 초 전.
오, 페인트 주면서 아.
네.
하지만 너무 얕았어요.
아.
하지만 예상했습니다.
자, 하이킥.
아. 어.
자, 이렇게 일 라운드 끝이 납니다.
아, 오동현 선수가 아무래도 주짓수 경력이 많다 보니까 계속 그라운드로 지금 경기를 가져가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네.
네.
아직까지는 그 작전 수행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자, 현장에서는 네, 케이엠엠에이 이 주년 티셔츠를 판매 중이고요.
어우,
절찬리에 판매 중입니다.
세컨 아웃.
흰색도 이쁘고 검은색도 이쁘더라고요.
아, 네.
아, 마지막 메인 카드 때는 흰색으로 갈아입을 걸, 그죠?
아, 네, 아, 그러네요. 네, 정신이 없었습니다.
네.
네, 그쵸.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네.
어우.
음.
자, 킥으로 거리 재고 있는 양 선수.
네.
발 잡고!
자, 또 다리 잡고 들어가 봅니다.
네. 아.
자, 하지만 엉덩이가 닿지 않았습니다.
아, 네. 조금 더 잘 붙었어야 되는데 너무 멀었어요.
야, 김현성 선수 방어가 좋아요.
자, knee kick.
어, 네. 데미지가 있죠.
오, 가드 내리고.
네.
자, 싸잡았어요. 하지만 자, 오히려 김현성 선수가 압박하는 그림으로 바뀌고요.
네.
일 분 경과.
오, 쉽지 않아요.
네.
니킥.
어, 니킥 얼굴에 들어갔어요.
레드코너 선수의 knee kick 공격 판정으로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약간 눈 쪽에 들어간 것 같았는데, 아, 여기 있습니다.
어, 네. 네, 리플레이를 한번.
여기 있습니다.
네.
어.
어, 네.
레드코너 선수 마이너스 삼 점 받았습니다.
너무 제대로, 너무 제대로 들어갔어요. 네네.
아, 옐로우 카드가 나왔고요.
네.
음.
이 knee kick에 대한 부분은 오늘 룰 미팅, 네, 심판들하고도 얘기를 많이 나눴거든요.
네.
네네.
네.
자, 근데 삼 점은 좀 크죠.
네.
네.
다운 한 번이잖아요. 삼 점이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네네. 데미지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요. 눈을 지금 계속 끔뻑끔뻑 네, 감고 있는데 시야에 문제 없길 바라고요.
예. 네.
경기 속행.
네. 삼 점은 쉽지 않아요.
어우, 장전했다가
네.
자, 남은 시간 동안 다 만회해야 됩니다.
네.
김현성은.
아, 넘어뜨리기엔 중심을 못 깼어요.
어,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요, 김현성 선수.
네.
네.
넘어지지 않더라도 지금 저렇게 압박을 당해 있으면은 포인트를 딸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거든요.
네.
그렇죠. 방어한다고 이길 수 있진 않죠.
떨어져야 됩니다. 김현성이 어떤 생각을 하든 밀어내고 때려야 됩니다.
네. 너, 자, 너무 멀어요. takedown을 시도를 하는데 너무 멉니다.
네.
이 분 경과.
자, 더블 언더 받고.
네, 김현성 이럴 때가 아니거든요. 좀 마-, 점수 만회를 해야 되는데.
네, 지금 네. 오히려 본인이 타격에서 우세함을 가져갔다고 생각하면
네.
오!
끊임없이 때려야 됩니다.
네.
네.
지금 이쁘게 타격할 때가 아니에요, 사실.
네. 아!
아,
아, 이러면 방어만 하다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네네. 자, 이 태클은 넘기기가 쉽지 않은데요. 한 번 정도 뽑아줘야 확실하게 승리를. 아, 이렇게 세웠습니다.
네, 이렇게 헤어졌습니다.
<laughs> 이렇게 세워줬어요.
네.
일어나!
네.
하면서.
십 초 전.
발목 컨트롤도 쉽지 않았고요.
음, 너무 정면에 서 있어요.
네.
네네.
네.
저 코어를 조금 상대 코어 쪽으로 이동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네.
자, 그렇게 경기가 끝이 납니다.
아,
아, 좀 뭔가 좀 아쉽네요. 네, 오동현 선수 이번에 세 번째라서 네,
네.
음.
좀 기대를 했었는데.
아,
자, 공식 판정 듣겠습니다.
네.
결과가 나왔죠?
아, 긴장되네요.
그러니까요. 약간 창과 방패 대결로 경기가 진행이 됐는데,
네네.
판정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이 대 영으로 블루코너 오동현 선수 승입니다.
아, 네.
아,
네. 니킥이 아쉽습니다. 네네.
네, 카드의 영향이 조금 있었네요.
네.
음,
네. 김현성 선수 이번에 일 승을 올리나 했는데, 네.
네,
근데 두 선수 모두 승이 하나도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아, 네.
네네. 그래서 뭐 누가 이겨도 좀,
네. 사실 김현성 선수 입장에서는 아쉬울 것 같아요. 이번 경기는, 네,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뭐 내용적으로 보면은 본인이 좀 우세하게 가져간 면이 좀 없지 않아 있긴 했었는데,
아, 많이요. 네. 네. 뭐 많이 그랬죠.
그렇죠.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이런 포인트들, 특히나 이제 일 분 사십 초 동안에 약간의 그 운영적인 부분이 약간 좀 아쉽게 다가옵니다.
네. 네, 맞아요. 그 마지막이 뭔가 뒤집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네.
아.
네.